우리가 급할 때 인터넷으로 주민등록등본을 떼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가 만약에 등기부를 뽑아봐야 된다. 그럴 때도 등기부 등본도 뽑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등기부 등본 같은 경우는 대법원 사이트에 등기부 등본을 뽑는 거고요. 우리는 지금은 간단하게 주민등록등본을 뽑아보는 걸로 해볼 거예요. 자, 정부24라고 네이버에 쳐보시겠어요? 그러면 정부24 사이트를 들어가실 수가 있어요. 정부24는 이제 나라에서 어떤 민원 처리를 좀 쉽게 하기 위한 사이트이고요. 여기 밑으로 내려서 보시면 뭐 여기서 하는 이제 서비스나 보조금 24 정책 정보 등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로 쓰는 서비스들은 여기 이렇게 나와 있기도 한데요. 제가 지금 띄워볼 것은 바로 주민등록등본 초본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등초본을 발급을 받을 수 있게 뜨는 거예요. 클릭해서 보시면 회원, 비회원 둘 다 신청이 가능한데요. 우리는 비회원으로 신청을 하도록 할게요. 약관에는 동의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별표 표시가 돼 있는 이름과 주민등록번호, 그 다음에 요거 안 적어도 되는 거, 요 별표는 없는 거는 빼고 안 적으셔도 돼요. 입력 확인에 이렇게 적고 확인하시면 이렇게 교부 신청하는 창이 뜹니다. 그럼 주민등록상의 주소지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발급 형태, 그 다음 발급 수령 방법을 선택하신 후 민원 신청하기를 누르시는 거예요. 그러면 간편인증을 통해서 인증을 하게 되는데요. 간편인증으로 가장 많이 쓰는 건 보통 카카오톡 인증이나 패스 인증 정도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럼 카카오톡으로 인증하겠다라고 한다면 주민번호 앞자리를 적고 뒷자리를 적어요. 그 다음에 휴대폰 번호 적고 약관에 전체 동의한 후에 인증 요청하면은 핸드폰에 인증이 와요. 그러면 핸드폰의 인증을 보고 인증하기를 눌러서 인증을 거쳐주시는 거예요. 인증이 완료되거든 여기 인증 완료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페이지가 불러와집니다. 그럼 여기 문서 출력대도 다시 한번 출력을 할 때 선택하시고 인쇄를 하시면은 이제 출력이 돼서 나올 수 있게 되고요. 저장해서 그대로 출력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은 데스크톱으로 뽑을 거니까 인쇄 누르면 이대로 인쇄가 되겠죠?